어? 우리 잼버리 친구들이다. 여기서 들어간다고?
오늘 밤을 책임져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저희가 한 여섯 시간가량 머무를 <laughs> 호텔. 방은 그냥 무난합니다. 참고로 일 박에 사만 원이에요. <laughs> 화장실도 그냥 무난해요. 쉬자. 제가 지금 여기 머무는 호텔은 탄롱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호텔은, 어, 한 공항에서 도보로 한 이십 분 걸린 것 같아요. 음, 오는 길이 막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공항에서 빠져나오는 그 도보로 빠져나오는 그 길만 딱 찾으면 굉장히 수월하게 찾아올 수 있는 그런 거리기는 한데 조금 밤이다 보니까 여성분들끼리 찾아오기에는 좀 많이 무서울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가 장점이 일 박에 한 사만 원, 오만 원대더라고요. 근데 그 가격에 비해서는 그냥 되게 깔끔해요. 그냥 외관상으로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정말 딱 쾌적하게 그냥 잠깐 자고 이렇게 쉬고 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만약에 호텔 근처에서 출국을 하시거나 아니면 뭐 입국하셨을 때 잠깐 있어야 되는 호텔을 찾-, 찾는다라고 하시면 뭐 선택지로 나쁘지 않은 곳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내일 아침까지 한번 더 머물러 보고 호텔에 대해서 따로 코멘트할 게 있다면 추가적으로 한번 남겨볼게요. 오늘 저의 룩은 올드머니 룩에서 영감을 받아가지고 all white를 입어봤고요. <laughs> 포인트로는 여기 토템 스카프를 허리에 둘러주었어요. 너무 심심하지 않게. 약간 뭔가 교외로 휴양을 가는 부잣집 딸내미 같은 느낌? <laughs> 저의 소망을 담아서. <laughs> 비록 올드머니는 없지만 어떻게 나중에 머니라도 생기길 바라며.
올드머니가 뭐야?
지금 이제 호텔에서 체크아웃하고 일 군에 있는 식당으로 가려고 그랩 기다리고 있습니다. 거기 벱미인이라고 한국에 거의 한국인들밖에 없는 식당이 있는데 거기서 밥 먹고 이제 셔틀 타고 호짬으로 이동할 예정이에요.
일 군이 뭔가요?
약간 시청 있고 이런 중심가를 일 군이라고 부른대요.
어, 시청이랑 가까운 곳을 일 군이라 해.
또 그냥 지역을 편의상 그렇게 부르는 것 같던데?
음, 어,
편의상인지 진짜 공식 명칭인지는 모르겠어.
좋아.
그랩을 탑승했습니다. 기사님이랑 조금 소통에 오류가 있어가지고 늦게 타긴 했는데 그래도 택시가 엄청 크고 편안해서 아주 쾌적하게 잘 가고 있어요. 여기서 일 분까지는 한 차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는 것 같아요. 호치민의 오늘 날씨는 맑고 쾌청하고 더운 그런 여름 날씨인데 습도가 하나도 없지.
어,
한국이랑 비교, 비교하면 지금 그 꿉꿉함이 전혀 없는 그런 여름날이어가지고 오히려 땀이 막 서-, 조금만 서 있어도 땀이 나거나 하는 그 정도의 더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습도 없어. 뽀송뽀송뽀송해.
음, 뽀송뽀송합니다.
그리고 오토바이들이 다 저 하위 좌석으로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새우룸도 나왔어요.
네, 이거 오, 좋아. 이거는 자전거인가? 오토바이인가? 와.
버기 타고 객실로 고고! <laughs> 미니바에 어, 되게 작은 싱크대가 있네요. 화장실도 이렇게 매우 깔끔하게 샤워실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저렇게 여기를 돌아다니려면 뭐 자전거를 이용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저, 저기 보이시는 것처럼 버기를 타고 이제 다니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저 멀리 이제 바다 앞에 수영장이 있습니다.
그 넘지 못해, 자기야. 키는 다 움직일 수 있어. 그건 한 칸 앞으로. 한 칸 앞으로. 어. 쫄은 한 칸씩 움직이는 거고. 저거, 저거를 들어. 킹을 들어, 킹을. <laughs> 날 쏘면 안 되고.
날 쏘고 가라.
<laughs> 통. <laughs>
아, 이거 안 돼. 이거 약간 편한 옷으로 다시
자, 자기는 재능이 없어.
맞아.
올림픽 못 나가.
결주를 신청한다.
<laughs>
내가 편한 옷으로 다시 입고 해볼게.
아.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 자기 잘 탄다. 조심. 자기 한쪽으로 붙어봐봐. 왼쪽이다 오른쪽이다. 오른 왼쪽에 붙어봐봐. 이 정도면은 자기 거기 가겠는데? 속초?
어디?
속초까지?
속초까지 이걸 타고 간다고?
어. 자기 가고 싶은 데 가봐봐. 자전거 빌린 김에 속, 그 슈퍼나 갔다 올까?
멀걸 엄청?
나나나나나나나나. 좋아.
저기 킬로인가 봐, 킬로.
여기로 왔어요. 여기 완전 대체로 현지인 분들만 진짜 오는 호짬의 식당에 왔습니다. 네, 완전 로컬은 아예 말이 안 통할 것 같아서 그나마 조금 찾고 찾아서 이런 영문 설명이 있는 식당을 찾았어요.
하나, 둘, 셋, 건배.
오징어 튀김 나왔습니다. 두 번째 메뉴, 새우 갈릭 볶음 요리가 나왔어요. 이건 아마 실패가 없는 호불호가 안 갈릴 그런 맛일 것 같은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마늘을, 마늘 소스 가득 묻혀가지고 먹어볼게요.
와, 자기야.
음. 음. 이건 한국인이라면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는 맛이네.
음, 진짜 맛있다.
삑사리가 나버렸어요. 이게 끊어야 돼.
자기야, 이거 자기가 그냥 찍어. 내가 할게.
못 믿겠다.
오, yes, good.
와우.
<laughs> 오, 됐어.
오. 음, 미쳤다.
자, 이거 안 해야 돼.
음.
맛있어?
음. 이 맛이야. 근데 나 궁금한 게 있어.
뭔데?
왜?
음. 와, 자기야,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야. 천둥이 여기는 안 비친다. 오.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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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글 별점 하나만 남겨주시겠어요?
당신은 일 점이야.